자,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 Headbangers 비둘기 머리 흔드는 리듬 게임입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이게 묘하게 신이 난다랄까? 또 제가 한 리듬 하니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키, 키 모르는데? 네. 비둘기 머리 흔드는 리듬 게임. 비둘기 꾸밀 수도 있고 해서 재밌거든요, 이거. 다른 분들 하는 거 보니까 재밌어 보이더라고. 시작해주세요. 시작해. 라운드 원. 미니게임들로 라운드를 진행하고 최후의 승자를 가리는 게임입니다. 음악에 맞는 비둘기를 최대한 빨리 고르세요. 엔터인가? 음악에 맞는 비둘기? 뭐지? Ready.
Your feathers make me dream like a
뭐야? 누구 목소리인지 어떻게 알아? 그냥 어울리는 거 찾아야 돼? 어? 유죄? 아, 지금 계속 못 맞추고 있는 거구나. 누군지 어떻게 알아요? 너야. 오케이, 맞췄다. 너다.
맞았다. 그냥 마, 그냥 감으로 맞추는 거네 이거. 너다. 아니네, 일 번인데. 어, 너다. 아이스타. 큰일 났다. 안돼.
Disqualified.
바로 탈락. 어려운데 생각보다?
Tournament.
바로 다음 판. 생각보다 어려운데? 아, 방금 전 거는 좀 너무했는데? 생각보다 어렵네. 미니게임이 다양해가지고 하는 방법이 다 따로 있어서 처음 하게 되면은 어려울 수밖에 없긴 하지. 이게 기다렸다가 사람이 부족하면은 삼십 명이 다 안 차면 봇 채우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이름도 보이는구나. P 프로필 보기. 자, 이번엔 기필코 음악 시퀀스를 듣고 재현하세요. 어, 똑같이 음 맞춰서 하면 재현하면 되는 거지? 화이팅! 가자! 해보자!
Three, two, one, listen.
원
Play.
따다다따
Listen. Play.
다운 다운 따따.
Listen.
In the play, in the
딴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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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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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다운 따다운 따다운 다운 따따따 다운. 오. 어, 어려워. <laughs> 어려운데? 자, 두 번째. 이것도 뭐지? 각 라운드마다 이미지가 표시됩니다. 이 이미지에 해당하는 사운드는 음악 속에 감춰져 있습니다. 상대보다 더 빨리 찾고 뽑아서 승리하세요. 노래를 듣고 큰일났다.
Ready? Round one.
아직 라운드 원.
Watch.
Watch. 애기 소리가 들리면 누르세요.
You lose. Round two.
아, 뭐야, 일 대일로 싸움. 아, 잠깐만. 오케이. 후. 다음 뭐야? 코끼리? 오케이. Nice. You win. 다음. 뭐야, 빵빠레? 아! 졌어요. 이 대 이. 와, 이건 맞다이구나. 라운드 오. 개구리? 개구리가 무슨 소리를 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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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야, 개굴, 개굴 하지, 그치.
You lose. Round six. Watch. Find it.
나이스. 어, 오, 박빙이야, 박빙.
Final round. Watch.
애기, 애기.
Find it.
됐어.
You win.
후.
Finish.
이긴 건가? 살아남은 거야. 좋았어. 와, 박빙이었다 진짜.
Bonus round. Three, two, one, copy.
원. 어, 뭘 따라해? S W A W D A D D S W S A S W S W A W S W W S W. 와, 이걸 아, 아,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빵 주는 거야?
Results.
세 번째 라운드.
The perfect shot.
Perfect shot. 이건 뭐죠? 돌고래가 태양 안에 들어왔을 때 사진을 찍으세요. 잉, 착각. 오케이. 최고 득점, 득점자 다섯 명까지 성공. Ready? 딴딴딴 딴딴딴. 오씨. 오케이. 지금! 하하, 육 등이야. 딴딴딴 딴따단 딴딴딴. 아우씨, 어려운데? 뚠 뚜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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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둔. 아우씨.
아, 좀 빨랐다. 뚠따란 딴따란 딴. 아, 빨랐어. 아, 아, 십 등이야.
Disqualified.
아, 이럴 수가. 관객 모드로 가겠습니다. 뭐 구경해 보도록 하죠.
Round four. Arrivederci. That seventies race.
탈락해도 구경해가지고 게임 어떻게 하는지 봐놔야 되겠네. 레코드판 네 개의 음을 모두 연주하세요.
Welcome to that seventies race.
아, 이건 잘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Ready? Three, two, one, play.
어, 어, 좀 어려운데? 오!
Three, two, one, play.
와, 오! 어려운데?
It's for me.
아, 먼저 깨고 다음 스테이지 가는 거구나. 따단. 어, 어렵네. 이렇게 일, 이, 삼, 이? 일, 이, 삼, 이 추첨하고 끝나는 건가? 끝난 거구나. 어, 재밌네요. 게임 신선한다. 신선해.
패스 같은 거 있고, 챌린지. 챌린지 하면 의상? 의상 받네요. 의상 여러가지 의상 있네. 꾸미기. 어, 좋았어. 너로 정했다. 상점. 상점에서 또 의상 살 수 있고. 오케이.
Tournament.
자, 막판 해보고 끝내도록 하죠. 게임이 꽤 많은가 본데? 저거 지금 저 동그란 거 있는 게 다 게임인 것 같은데요? 여섯 개씩 여덟 개인가? 육, 사, 이십사, 스물네 개? 스물네 개 게임? 가보자구. 어, 귀여워. 동글동글하게 생겨가지고 머리 흔들어 대니까 귀엽다랄까? 자, 이번에 무슨 게임이죠?
Mezzo forte.
피아노 메조 포르테. 리듬에 맞춰 연주하세요. 각 얼굴의 종류는 특정한 버튼과 매치됩니다. 최고 득점자 스무 명까지 성공입니다. 아, 입 크기에 따라서 에이에스디인가 보다. 오케이, 가보자고.
Memorize.
땅땅. 외우세요. 지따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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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쥐따뽀 쥐따뽀.
Three, play.
두둔 둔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바라라라라라라야야야야 라라라라 라라 따라따 따 따. 어, 잠깐만.
따, 따, 다, 지, 지, 다, 다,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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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후! Yes! 와, 어, 생각보다 집중을 요하는데 삼 등 nice. 처음 한 거 치고 삼 등이면 굉장히 잘한 거지. 좋았어. 다음은 뭐죠?
Round two.
라운드 투.
The ring.
The Ring. 이것도 처음 해보는 거예요. 들리는 소리와 어울리는 이미지를 찾으세요? 아, 이건 그래도 좀 해본 사람이 알겠다.
Training.
음메, 음메, 어흥, 이형.
Ready?
아, 네 번째 뭐였지?
Listen.
어? 음메, 두 번째다.
Play.
이, 일. 이, 일이야, 이, 일.
Play.
이, 일.
It's for me.
더 빨라야 되는데? 네 번째를 못 들었는데?
Dance.
삼, 사, 삼, 사, 일인가? 삼, 사, 일. Yes! 다음.
Listen.
사, 이, 사, 이, 일. 사, 이, 일.
Play.
사, 이, 일. Yes!
아직도 안 끝났어? 아씨. 이, 일, 이, 일, 사. 이, 일, 사. Yes! 예, 좋았어. 후. 사 등이잖아. 공동 삼 등이네. 잘했다, 잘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라운드.
The Stunt Moles.
Stunt mode. 여기서 다섯 명 뽑거든요? 리듬에 맞춰 두더지를 치면서 시퀀스를 보고 재현하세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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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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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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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What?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아씨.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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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어, 어려워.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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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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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hey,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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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어, 어려워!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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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hey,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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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어. 어, 어려워. <laughs> 와, 오, 오, 정신 나간다. 와.
Qualify.
어, 사 등 그래도 nice. 최종 라운드 들어갔다. 어, 좋았다, 좋았다. 그래도 사 등. 잘했다구.
Bonus round. Three, Grow up.
Two, one. 이야, 길어져라.
Finish. Results.
내가 제일 길었나 보다. 베스트 플레이 육백이십.
Round four.
다음 뭐죠?
That seventies race.
seventy race. 어, 레코드판이다. 아, 이거 아까 어렵던데? 모든 레코드판을 가장 먼저 완료하는 비둘기가 토너먼트 우승입니다. 오케이. 아, 이거 어렵던데.
Welcome to that seventies race.
One, go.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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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같이 가, 얘들아. Two, one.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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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씨. 잠깐만, 이거 씨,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손을 두 개를 써야 되겠다. 오케이. 아직 끝나지 않았어. 와, 어려운데? 와, 어려워. 어려워요, 어려워요. 침착하게.
아, 어렵다. 뭐 또 있어? <laughs> 아! 아, 어려워. 꼴찌인가?
Better luck next time.
아, 오 등. 그래도 최종 라운드까지 왔네요. 와, 어렵다. 오랜만에 리듬게임 하니까 또 재밌긴 하네요. 지금까지 헤디, 헤드뱅어스였고요. 비둘기 머리 흔들어 하는 리듬게임이었습니다.